네, 우리 우림피티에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민입니다. 자, 오늘 우림피티에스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우선적으로 오늘 이 종목 들고 있었던 분들, 보셨던 분들은 하루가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자, 아침부터 미친 듯이 쏘고 올라가더니 장중에 또 갑자기 빠졌다가 다시금 반등하는 척을 했지만 여전히 윗꼬리는 메우지 못하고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세력이 벌써 나갔나? 나도 손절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거 뭐 일부러 일시적으로 잠깐 눌리는 거 아닌가? 추매를 하는 게 나으려나 생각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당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세력들의 패턴이 있어요. 그리고 개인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점, 하면 안 되는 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지만 이 종목 최대한 수익 극대화해서 나올 수 있는지 한꺼번에 싹 정리해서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요. 앞으로 이런 급등주에서 어디서 욕심을 내도 되고 어디서 손대면 안 되는지 기준도 같이 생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림피티에스는 원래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에요. 이 회사 본업이 뭐야? 정밀기계, 뭐 감속기, 기어류 종류이죠. 쉽게 말하면은 로봇, 방산, 중장비 같은 쪽에서 없으면 안 되는 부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회사는 로봇 회사도 아니고 에이아이 회사도 아니고 뭔가 엄청난 성장성이 있어서 당장의 실적이 폭발할 수 있는 회사도 아니라는 겁니다. 즉, 우림피티에스는 실적으로 가는 종목이 아니라 기대감으로 가는 종목이에요. 자, 이 말들 이해 못하면 오늘 같은 날 또 고점 잡고 윗꼬리에서 불안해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우림피티에스가 오른 이유를 보면은 공시 나온 게 있나요? 없어요. 실적 발표 있나요? 없어요. 아니면 뭐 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있나? 없어요. 자, 그럼 왜 올랐느냐? 최근에 이제 급등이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나왔는데 이 테마, 타이밍, 수급이 같이 겹쳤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시장 전체 흐름을 보면은 바이오에서 자금이 싹 다 빠지고 어디로 가고 있죠? 로봇, 기계, 산업 쪽으로 테마 이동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런 구간에서 시장은 항상 로봇의 진짜 수혜주는 뭐냐? 로봇을 개발하는 회사는 물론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얘네가 이 성장성을 가져감으로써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회사가 뭐냐라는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그, 그 질문에 우림피티에스가 당연히 걸릴 수밖에 없죠. 자, 좋은 종목은 뉴스 나올 때 오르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잊고 있을 때 준비를 하고 오르기 시작을 해요. 최근 몇 달간 어땠습니까? 그쵸? 우리 여기서 급등이 나온 십이월 일월을 제외하고는 누가 봐도 관심이 없죠. 그냥 거래량이 싹 죽어있단 말이야. 그쵸? 이 구간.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위에 물려있는 개인이 거의 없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런 종목은 어때요? 몇 년 동안 막 물려있는 개인들이 있는 종목은 올라갈 때마다 여기서 저항받고 본전에서 매도하려는 물량 때문에 오르다가 말고 오르다 말고 오르다 말고 이 물량 소화됐을 때 끝까지 갈 수 있는데, 위에가 텅텅 비어있으니까 수급이 들어오는 족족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구간 십이월 일월에는 굉장히 쉽게 위로 튀기 쉬운 구조를 가지고 있었고 이때부터 계속 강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부터는 어마무시하게 추격 매수를 하고 처음엔 아는 사람만 들어왔다가 차트 보고 들어오고 뉴스 보고 들어오고 마지막 이 구간에는 포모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왔죠. 자, 이게 겹치면 종목은 이성을 잃어요. 자, 그리고 그게 오늘 포모에 정말 막바지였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 윗꼬리가 나와서 끝일까 아닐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윗꼬리는 공포에서 나온 게 아니라 욕심에서 나온 윗꼬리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이 가격이면 충분하다라고 판단을 했다고 보셔야 돼요. 그 누군가는 누구야? 여기서 잡았던 애들이 이쯤 되면은 네 배 이상 수익이니까 아, 개인도 많이 붙고 세력들이 털 것 같은데 조금만 팔고 나가자 해서 생긴 물량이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정말로 이 쩐의 주체인 여기서 잡았던 이 세력들의 물량이 다 나오면 이 거래량을 소화할 만한 하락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오겠죠. 거래량이 이 정도 이상 찍히면서 하한가에 가도 모질라. 여기서 잡았던 쩐주나 세력 중에 일부가 이제부터 매도를 시작을 했고 얘들도 이 남은 물량을 비싸게 팔기 위해서는 한 방에 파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조금씩 죽여가면서 팔다가 물량을 다 소진했을 때는 올려줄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거꾸라치겠죠. 자, 여러분들이 매매해야 되는 구간은 어디야? 여기가 오기 전에 이 구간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내가 물려있어야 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다시 한번 윗구간 터치했을 때 매도를 하셔야 되고, 내가 지금 이 구간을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눌림목이 나왔을 때, 조금 더 나왔을 때 진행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눌림목이 나올 때 우리가 뭘 봐야 된다? 거래량. 거래량을 봤을 때 우리가 이 물량이 나오지 않은 선에서 최대한 적을수록 좋겠죠? 거래량에 비해 과도하게 눌릴 때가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림피티에스 위치는 상승 초입은 아니지만 고점 확정도 아닌 딱 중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고민을 하는 구간이고, 이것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변동성을 오히려 당하지 않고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은 이 위에서 사고 내려오면 손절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밑에서 사고 위에서 파는 사람이 되려면 솔직히 뭐 차트를 계속 실시간으로 좀 수급 체크하면서 보셔야 되는데 혼자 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누가 좀 타점을 잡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방 오늘 같은 경우에도 종목 두 개 수익 매도 깔끔하게 진행을 했죠. 자, 일월 십이일자 브리핑이고요. 같이 보면은 자, 오늘 위에 끝까지 올려볼게요. 자, 금요일날 샀었던 나무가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 걸어두고 대응해서 미리 걸어두고 대응해서 이렇게 수익 매도 깔끔하게 진행을 했고요. 이 나무가 매도하고 난 다음에 바로 진행한 종목이 해성 에어로보틱스야. 그쵸?
해성에어로보틱스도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매수, 소통하면서 매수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걸어두고 이제 깔끔하게 매도까지 진행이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나왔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편하게 매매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우림피티에스 같이 제가 궁금한 종목도 타점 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싹 다 텔레그램의 상승설계자 검색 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라도 이제 소통방 입장할 때 비용이 들거나 가입하라고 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없습니다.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입장 후에 이렇게 적극적인 소통해 주시면 제가 영상 찍을 때 활용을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 나도 대응 타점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에 상승설계자 검색 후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